이번에 드릴 찬양은 이 세상은 내 집 안에 아니네, 죄 많은 이 세상은 찬양드립니다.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고난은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저 천국에서 모두 날 기다리네. 내 주 예수 피로 죄 씻음 받았네. 나 비록 약하나 주님 날 지키리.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저 영광의 땅에 나 길이 살겠네. 손잡고 승리를 외치는 성도들의 기쁜 찬송 하늘 울려 퍼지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한 번 더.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고난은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저 천국에서 모두 날 기다리네. 내 주 예수 피로 죄 씻음 받았네. 나 비록 약하나 주님 날 지키리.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저 영광의 땅에, 저 영광의 땅에 나 길이 살겠네. 손잡고 승리를 외치는 성도들의 기쁜 찬송 하늘 울려 퍼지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그 자리에 함께 계심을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이름 더욱 굳세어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맑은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시니 내 마음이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세우신 믿음 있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눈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릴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눈 인도하여 주신다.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어느새 마지막 곡이네요. 흑암에 사는 백성들 찬양드리겠습니다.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생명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그 사람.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 주께 열렸으니 십자가 운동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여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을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마지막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무더웠지만 그만큼 보람있고 은혜가 충만한 시간으로 채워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이 연약하고 울까봐 하나님께서 귀한 손길을 통해서 마실 것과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시고 마실 것 먹을 것뿐만 아니라 저희들 모든 사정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들의 힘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고 산성이 되심을 체험케 하실 줄로 믿사오니 감사함으로 나가는 저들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이병수 집사님 가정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지나가는 길이었지만 주님께서 찬양을 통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느냐, 기도하면서 왜 행하지 않느냐, 그런 감동을 주셨을 때에 그 감동을 지나가는 생각으로 두지 아니하고 가정에 돌아가서 아내에게 또 딸에게 선포함을 통해서 놀라운 가정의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해주셨으니 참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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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외에도 수많은 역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거리 찬양을 통해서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네.
저들이 더욱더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변함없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에 저희들이 몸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께서 영혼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 그리고 넘치도록 채워주실 줄로 믿사오니 그 간증의 주인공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네. 아멘.
네.
주님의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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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목사님 얼른 차를 가져오세요.
얼른 가주세요. 어째 배터리가 좀 이상하다.
네.
재활용을 썼더니 새 거를 안 쓰고 재활용을 썼더니 어째 그지? 딸리는 것 같아 확실히.
소리가 또 궁금하네. 저 박스 안에 얼마나 남았는지.
응?
저 박스 안에 얼마나 남았는지 궁금하다고요.
아, 권사님 안 계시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면 우리 이병수 집사님 처음 보시죠?
어머. 저거 있는데, 있는데?
지난주에 우리 교회 수련회 때문에 뵙고 지지난주에
흑인 백인 무슨 저렇게 까먹어. 식사했다는 얘기 들었어.
아니 집사님께서 처음에 우리가 오기 전에 그 정우영 목사님이랑 정 집사님이랑 파라솔 피고 있는데 우리 이 집사님께서 지나가시다가 거리 찬양을 처음 봤어요.
뭐였더라?
여기 근처에 사시는데 그래서 커피를 준비를 해서 이렇게 주셨는데 나중에 인원이 더 많다는 소리를 듣고 편의점에 가서 또 커피 그 틈에 이제 저희들이 도착을 했어요.
아. 아, 아.
그래서 드렸는데 이제 집사님께서 앉아서 찬양을 하시다가 그